네, 업의 종류 또는 구분, 예, 업의 종류 또는 구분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예, 업의 종류 또는 구분, 예, 기능에 따라서, 예, 업의 종류 또는 업, 구분이 있는데 그 업의 기능에 따라서 생산업이라는 것이 있고요. 예, 돕는 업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방해하는 업이 있고요. 예, 방해업, 파괴업이 있어요. 파괴하는 업. 예. 그래서 생산업은 정신적이거나 물질적인 과보를 낳는 업을 말을 한다고 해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재생연결의 순간이나 삶의 과정에서 과보의 마음이나 업에서 생긴 물질을 생산하는 모든 선하거나 불선한 의도를 생산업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산업이 이제 종류로 기능에 따라서 생산업으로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정신적이거나 물질적인 과보를 낳는 업을 말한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돕는 업이 있어요. 이 돕는 업은 스스로 과보를 생산해 내지는, 생산해내는 기회를 가지지는 못해요. 그러나 다른 업이 과보를 만들어내는 기능을 수행할 때 그 업이 고통스럽거나 즐거운 업의 결과를 가져오도록 돕는 기능을 하는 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떤 업에 의해서 그 과보 현상이 일어나는데 직접적인 과보 현상은 만들지 못하지만 어떤 업의 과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 그런 어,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업, 그래서 돕는 업이라고 그래요. 돕는 업. 그런 업이 있다고 그러고요. 또 방해업이 있어요. 방해하는 업. 예. 스스로 과보를 생산해 내지는 내는 기회를 가지지는 못하지만 다른 업이 과보를 만들어내는 기능을 할 때 그것을 방해하고 좌절하게 하여 고통스럽거나 즐거운 과보에 대항하거나 그 기간을 단축시키는 기능을 하는 업이다. 예. 여러분들 방생하시다 보면 방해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예. 어, 괜히 이렇게 택시를 기다리는데 택시가 안 온다든가, 어, 또 물고기를 사서 가지고 가는데 에, 그 뭐야 포장해가지고 공기 진, 공기 고압 고압 산소 포장을 해가지고 가는데 바람이 새버린다든가 뭐 그런 방해하는 일 있잖아요. 또 방생해주는 현장에 갔는데 에, 갑자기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버렸다든가 그런 식으로 에, 방해하는 업, 에, 방해 역할을 하는 그런 업이 있다고 해요. 예, 그 기능적으로 봤을 때 예, 그런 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파괴하는 업. 다른 약한 업을 눌러 없애버려서 익지 못하게 하는 동시에 자신의 업이 있게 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업이다. 이, 이 파괴업이 사실은 업장소멸, 업장의 상쇄, 업의 상쇄 또는 예, 업장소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파괴업이에요. 예, 즉 나의 과거에 지어놓은 악업, 예, 악업들을 파괴해주는 선업. 예, 그러니까 내가 선업을 지어요. 선업을 짓는데 예, 파괴를 해버려. 내가 선업을 지어가지고 그 선업으로 과거에 지어놓은 나쁜 업을 파괴해버리는 업. 예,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파괴업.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괴, 그러면 어떤 종류의 업이 파괴업의 역할을 할까? 거, 반대되는 업을 짓는 거예요. 반대되는 업. 즉 살생의 나쁜 악업을 지었어요. 그러면은 생명을 살리는 업을 지어야 그 과거의 살생업을 파괴해줘요. 그래서 이 파괴업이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방해업, 내가 과거에 도둑질을 했어요. 그러면 도둑질을 하지 않는 것이 방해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 이 도둑질의 업을 파괴하는 업이 되는 것은 나누고 베푸는 보시행을 해버리면 도둑질업이 파괴가 돼요. 그러니까 업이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되는 거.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반대되는 거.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보. 과보를 생산하는 순서에 따라, 과보를 생산하는 순서. 예, 과보에 생산하는 순서. 어? 그 무거운 업. 예, 무거운 업. 그 힘이 강하기 때문에 다른 업의 영향을 압도하여 재생의 결과를 결정짓는 업을 말한다. 예, 즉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에너지, 예, 힘이, 그 업의 힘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예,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다른 업의 영향을 압도하여 재생의 결과를 결정짓는 업, 즉 앞에 말한, 예, 앞에 말한 돕는 업이라든가 방해의 업이라든가 파괴의 업을 능가하는 거예요. 워낙 에너지가 강한 업이니까, 업이다 보니까, 예, 업이다 보니까 돕는 업이나 방해하는 업이나 파괴하는 업을 능가해서, 예, 그 영향으로부터, 예, 영향을 받지 않고 그냥 일직선의 선상의 현상, 과보 현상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너무 강력하니까. 그래서 매우 강력한 힘을 지닌 업으로 다른 업의 영향을 압도하여 재생의 결과를 결정짓는다고 합니다. 선한 측면에서 보면 이 업은 선정을 증득하는 것이고, 불선한, 불선한 측면에서, 예, 불선한 측면에서 보면 다섯 가지 무간업과 같은 어떠한 도덕적인 기준도 다 부정해버리는 삿된 견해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모든, 이렇게 모든 방해업이나 파괴업을, 예, 능가해버리는 것, 그렇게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업은 선업 중에서는 아라한이 되는 업을 짓는 것이고, 불선한 업 중에서는, 예, 어떠한 선업도 파괴를, 예, 방해하거나 파괴할 수 없는 강력한, 예, 악업이겠죠. 그러니까 그것은 다섯 가지 무간업에 해당하는, 예, 그런 삿된 견해의 업, 예, 오무간, 예, 오무간죄, 예, 오무간업, 그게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업을 짓는 것은 곧바로 그냥 일직선상의 과보 현상을 일으킨다. 그 다음에 임종에 다다라 지은 업, 예, 죽기 직전에 지은 업이 있어요. 죽기 직전에. 금생의 마지막 자와 나의 과정이, 예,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지은 강한 업을 뜻한다. 예. 잠깐만요. 문이 열렸는가? 모기가 몇 마리가 들어있네요.
네, 모기가 있, 예, 몇 마리 들어왔는데 예, 가보니까 문이 앞뒤로 양쪽으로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모기들이 예, 드디어 침투를 <laughs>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죽기 직전에 예, 죽기 직전에 가, 지은 강한 업, 이거는 죽기 직전에 이제 지은 강한 업은 예, 사실 여러 종류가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강한 생각, 예, 그것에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습관적인 업이 있어요. 습관적으로 반복해서 지어온 선업이나 악업으로 어, 무거운 업이나 인종에 다다라 지은 업이 없으면 이 습관적인 업이 재생연결식을 일으킨다. 예. 사실 습관적인 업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여러 시간 예, 쌓여진 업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미 지은 업. 어, 이의 세 가지 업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 업들이다. 이의 세 가지 업이 없으면 재생연결시에 그 기능을 발휘한다. 예. 이렇게 이제 예, 과보를 생산하는 순서에 따라서 예, 나오는 그런 업의 종류입니다. 예, 여기까지 또 하겠습니다.